사소한 그 일을 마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하듯이 수행하라. 작은 일들이 모이지 않고서는 중요한 일이라는 건 애당초 존재할 수가 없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잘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성공과 별 상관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정말 그 사소하고 하찮은 일들을 위대하게 해 나가다 보면 어떤 방식으로든 연결돼서 당신에게 성취를 안겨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인간의 기본값이요, 디폴트 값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세팅이 돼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일단 멍하니 있으면 각종 잡념들이 막 이제 재생이 되잖아요. 내일 할 거에 대한 걱정, 앞으로 할 거에 대한 걱정이 들고요. 불안감이 또 이제 바로 따라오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긍정적이고 밝고 그런 측면의 생각들이 저절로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계발이라는 건, 그리고 성공을 하고 싶다는 건 반대로 방향을 돌려서 여기 있는 180도 중에서 이쪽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말은 일부러, 의식적으로 자기계발 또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일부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부러 하지 않으면 그냥 평생 이쪽 기본값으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여기 보면 눈길을 끄는 단어가 보호자가 있잖아요. 우리가 미성년자일 때는 부모님이 보호자고 나는 이제 어른이니까 보호자가 없다, 그냥 혼자 가는 거지, 이 정도까지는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 보호자는 나다 라는 생각은 아마 해본 적이 없으실 거고, 그러면 잘 챙겨라. 눈길을 저는 되게 끌었거든요. 잘 챙긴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누군가를 챙겨줄 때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걸 챙겨주겠죠. 그걸 내가 나한테 하는 겁니다. 일단 어떤 사람을 챙겨주려면 저 사람이 뭐를 필요로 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다 나로, 저 사람을 나로 바꾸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 과정 자체가 보통은 생략이 되니까 이 부분이 없이 재테크 공부를 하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임장도 가고 뭐 회사에서도 열심히 승진하고 싶어서 막 하고 하는데 자꾸 내 맘대로 잘 안 되는 게, 저 사람을 나라고 계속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저 사람이 뭘 원하는지 저 사람에 대해 잘 모르고 그거 자체를 모르는데 어떻게 챙겨줘요? 거의 대부분 약간 챙길 생각을 안 하고 못하죠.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라는 말로 이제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 방치를 해놨으니까 그냥 사는 대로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요, 여러분, 내가 그걸 원하나? 그걸 하면 내가 진짜 행복해지나? 그걸 하려면 어느 정도의 경제력이 있어야 되지? 그 경제력을 갖추려면 난 뭘 준비해야 되고 뭐 해야 돼? 이렇게 정말 이런 것들을 써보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머릿속에서 이렇게 이게 막 떠돌아다니면 정리가 안 돼요. 써보십시오. 그냥 아무 종이나 또는 아이패드나, 그거 다 없으면 휴대폰 메모 기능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치는 것보다 뭐 패드든 실제 볼펜이든 연필이든 써보시는 걸, 손을 움직여서 써보시는 걸 권하고요. 막 써보시면 낙서처럼 끄적이거나 휘갈겨 쓰고 뭐 그림도 들어가고 화살표 뭐 세모 네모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막 돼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가장 많이 쓴 단어가 있을 거고요. 눈에 뭔가 내 눈에 확 들어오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그런 키워드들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 이 단어가 나한테 있어서 지금 현재 내가 되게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아, 이것 때문에 내가 그동안 계속 알게 모르게 불안하고 혹은 좀 불만스러웠구나. 이게 해소되지 않아서 그랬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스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명상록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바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쓴 책이죠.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가였는데요. 부와 명성과 뭐 명예를 다 거머쥐었으니까 되게 팔자 좋게 살다 갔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았어요. 일단은 로마가 정점에서 내려오던 시기에 황제를 맡아서 굉장히 어렵게 나라를 이끌어 갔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14명의 자녀가 있었거든요. 근데 8명의 자녀가 죽고 6명의 자녀만 성인으로 자라났습니다. 아내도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부터 내가 이제 글을 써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쓰기 시작한 게 명상록입니다. 명상록은 알려지지 않은 누군가에 의해 붙여진, 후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 원래 아우렐리우스는 라틴어를 썼지만 명상록을 그리스어로 썼습니다. 그 그리스어 제목을 그대로 번역하면 자신을 위한 것, 자기 자신을 위한 메모, 이 정도가 사실은 정확한데 이러면 좀 멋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되게 좀 멋있게 명상록 딱 이렇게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내가 이게 제대로 인간으로서 제대로 사는 건가? 결국 쓰기 시작한 거거든요. 명상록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기 스스로를 타이르기 위해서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이한 게 자기 스스로를 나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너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지금 어떠한가 이렇게 써져 있어요. 명상록에 보면요. 나는 지금 어떠한가가 아니고 자기 스스로와 대화하는 거죠. 제가 항상 많은 분들께 책과 유튜브를 통해서 내 스스로와 대화하는 게 그게 자기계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대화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입니다. 나를 알아야 되니까요. 그렇죠? 나를 알아야 내가 뭘 원하고 필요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야 내 인생의 목적, 목표가 쭈르륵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적어보십시오라고 했잖아요. 가장 좋은 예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여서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생각을 명료하게 정말 만들어주는 건 생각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많은 생각들을 해봐야지 머릿속이 명료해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많이들. 아, 머릿속에 내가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서 힐링하고 좀 이렇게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너무 내가 지금 생각이 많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정확히 말하면 생각이 아니라 불안감, 걱정들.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각을 아낍니다. 그런데 생각을 아끼면 원하는 삶을 만들 수가 없어요. 명상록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너는 그저 남의 영혼 속에서 너의 행복을 찾고 있구나. 여기서 말하는 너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우렐리우스 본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이렇게 하기에 어떤 업적을 세워야 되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든 거죠. 2000년 전에요, 여러분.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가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불행의 원인을 보통 바깥에서 찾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학생에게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담임 선생님은 아, 이 아이 부모님한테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집에서는 아, 담임 선생님한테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행의 원인이 타인에게 있다고 해도요, 여러분. 그 타인의 생각을 어차피 못 바꾸잖아요. 근데 다만 내 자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 제임스 알렌이 그런 말을 합니다. 행동은 인간이 하지만 결과는 하늘이 결정한다. 그 말에 대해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하죠. 왜냐하면 결과를 바꿀 수 없는 건 맞다. 그런데 인간은 그 결과의 원인이 되는 생각과 행동을 바꿀 수가 있다. 결국 그 말은 이 원인을 바꿈으로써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막 어마어마하게 그걸 바꾼다라고 생각을 보통은 하시니까 엄두가 안 나는데, 사실 1도만 바꿔도 그 결과가 선형적으로 리니어하게 쭉 가면요, 나중에 그 결과에 있어서는 원인에서 1도만 틀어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LA에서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의 기장이 만약에 기수를 1도만 틀면요, 이 비행기는 뉴욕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워싱턴에 도착합니다. 그 정도로 1도는 여기서는 아무 차이가 없는 것 같고 오늘 내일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3년 뒤, 5년 뒤, 10년 뒤에 결과값에 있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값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거죠. 농구 선수가 있는데요. 9,000번 슛을 실패하고요. 커리어 동안 내내 300경기를 졌습니다. 4년 내내 계속 모든 경기를 다 진 거나 거의 마찬가지고요. 26번의 버저비터, 넣었으면 이겼을 그 버저비터를 놓친 거죠. 다 예상하셨겠지만 마이클 조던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 마인드 체육관에서 보냈던 시간이 실제 체육관에서 보냈던 시간보다 중요했다. 마이클 조던은 참고로 정말 미친 듯한 연습벌레여가지고 쉬는 날에 경비원 아저씨하고 이렇게 샤바샤바 이렇게 해가지고 친해져서 몰래 문 좀 따달라고 해서 거기 들어가서 연습하고 이랬던 그 정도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실제 체육관보다 내 마인드 체육관에서 보냈던 시간이 나한테는 훨씬 더 중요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북극성, 삶의 목적, 내가 어떻게 살고 싶어서 나오는 게 이제 목표들이겠죠. 나만의 결국 북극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휘둘리지 않을 수 있고요. 포기하지 않을 수 있어요. 계속 그런데 모든 것들이 바뀔 겁니다. 환경도, 회사도, 거시경제도, 내 재무 상태도, 내 가치관도 계속 바뀔 거예요. 제임스 알렌이 얘기합니다. 환경은 원인이 아니다. 결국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날씨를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자기 마음은 움직일 수 있고 날씨에 대한 내 태도도 결정할 수 있다고요. 어떤 사람 A는요, 날씨가 너무 폭우가 내리고 하니까 아침부터 차도 막히고 짜증이 나고 그렇게 회사에 출근해서 별로인 하루를 보내다가 잠든 하루를 보낸 반면에 어떤 사람 B는 바로 그날 나중에 돌아봤을 때 굉장히 중요했던 어떤 것을 시작한 사람이 있을 거고요. 그날에도요. 제임스 알렌이 결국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그 누구도 행동의 결과를 피하거나 바꿀 수는 없다. 그런데 원인이 되는 생각을 선택할 모든 힘은 다 가지고 있다. 자기 연민이 사실 가장 위험한 감정이거든요. 자기 연민은 뭐뭐 때문에를 동반하거든요. 근데 이 뭐뭐 때문에는 탓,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탓 때문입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대학을 못 가서 교육을 못 받아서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연민은 한번 시작되면 사실 중독성이 있어서 절대로 풍족한 삶을 살 수 없다고 제임스 알렌은 강조를 합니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중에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 나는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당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으니 나는 행복하다. 불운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모두가 담담하게 불운을 견뎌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아우렐리우스가 얘기를 해요. 제가 사회초년생 때 1억이 넘는 돈을 부동산 분양 사기를 당했죠. 결국 못 받았습니다. 지금까지도요. 네. 그 일이 저는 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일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일들이 그런 식이거든요. 어떤 사람의 내러티브를 들어보면 어떻게 이렇게 잘 될 수 있었어요? 라고 물어보면 막 어려운 거 얘기 나오잖아요, 보통은요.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성공한 사람도 저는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막 승승장구 막 쫙쫙쫙 와서 지금 짠 됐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상하게 하나도 없어요. 바닥에 처박혔을 때 그게 바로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라고 거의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치 어떤 공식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임스 알렌의 생각을 제가 또 재해석해서 말씀드리자면 세상에 안 좋은 일, 좋은 일이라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안 좋다고 생각하는 내 자신이 있을 뿐이고요. 좋다고 생각하는 내 자신이 있을 뿐인 거죠. 이 말이 어떤 무게를 가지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임스 알렌이 강조하는 부분 중에 제일 와닿았던 부분을 잠시 낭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임스 알렌이 이 말을 하거든요. 이미 가지고 있는 걸 충실하게 활용해야 한다. 이걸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감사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근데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베개에 누울 때 그게 이제 제가 뒤통수로 내 감사 버튼을 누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 감사한 것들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으로 얘기하기도 하고 조그맣게 소리내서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니까 무조건 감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하루에 무조건. 그렇게 되면 그 다음날 하는 일이 더 잘 되고 기회들이 찾아오고 제 에너지가, 제 마음이 그러니까 실제로 그게 그렇게 일어나는데요. 제임스 알렌이 계속 얘기를 해요. 거름 냄새가 진동하는 토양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자라나듯 가난이라는 암울한 토양에서 인류의 가장 고결한 꽃들이 피어나고 자라왔다. 이건 이제 제가 재해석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소한 일을, 하찮은 일을 위대하게 해야 합니다. 사소한 일을 사소하게 하면 사소한 결과만 있을 거고요. 하찮은 일을 하찮게 하면 그 하찮은 일을 하고 있는 하찮은 내 자신밖에 볼 수가 없을 건데요. 사소하고 하찮은 일이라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하면 여러분에게 어떤 식으로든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제임스 알렌은 이걸 벽돌로 표현을 해요.
사람은 필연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데 하나의 생각을 할 때마다 마음이라는 그 건물을 쌓는데 하나의 벽돌을 쌓아 올린다고 합니다. 사소하고 하찮은 일을 그럼 어떻게 위대하게 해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밤에 자기 전에 딱 누웠을 때 오늘 내가 그 한 일에 대해서 내가 생각해도 너무 진짜 잘했고 남들은 뭐 이렇게 잘 모르겠지만 오늘 그 일 너무 잘했고 내가 내 스스로 뿌듯하고 이런 느낌이 든다면 사소한 오늘 하루에 그 일을 여러분은 위대하게 해내신 겁니다. 사소한 그 일을 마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하듯이 수행하라. 작은 일들이 모이지 않고서는 중요한 일이라는 건 애당초 존재할 수가 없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잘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성공과 별 상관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정말 그 사소하고 하찮은 일들을 위대하게 해 나가다 보면 어떤 방식으로든 연결돼서 당신에게 성취를 안겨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책의 프롤로그에 제가 써놓은 말인데요. 제임스 알렌이 하는 말이죠. 예. 처음에 꿈꾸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만 실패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낙관적으로 구상하고 비관적으로 계획, 다시 낙관적으로 실행. 이 프로세스를요, 여러분의 한 달 또 혹은 일주일 안에 요 세 가지를 한번 넣어 보십시오. 목표를 크게 잡아놓고 비관적으로 계획, 막 계획 자체를 비관적으로 plan A, B, C 다 안 될 거니까 plan A, B, C, D 이렇게 놓으라는 게 아니라요. 분명히 계획대로 잘 안 될 거거든요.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 때 당연한 거다. 원래 계획대로 잘 안 되는 거고 이게 안 되는 걸 알았으니까 나는 이제 이렇게 할 거고, 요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낙관적으로 실행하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좀 마인드셋인데요. 내가 진짜 얼마나 잘 되려고 진짜 이렇게까지 이렇게 되나. 요 한 세트를 여러분의 한 달 속에 혹은 일주일 속에 여러분만의 기준을 정해서 요 프로세스를 한번 반복해 보십시오. 책 제목이 생각의 연금술이잖아요. 연금술이라는 거는 금이 아닌 기타 금속들을 금으로 바꾸는 거죠. 예전에 유럽의 연금술사들은 실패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테크놀로지로는, 과학으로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하는 이유는 수지타산이 안 맞습니다. 그거를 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죠. 그냥 금을 캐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런데 생각으로 인생을 바꾸는 연금술은 돈이 들지 않거든요. 저는 그냥 항상 말씀드리지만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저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훨씬 더 잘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정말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